일로와. 왜요? 어? 끝순아. 끝순? 끝순이가 자꾸 뛰어나가가지고 줄을 따로 해줬어요. 그래서 단독으로 되는 삼 미터 줄을 해줄까 하다가 집 앞에 안 팔아가지고 그냥 자동줄 해줬습니다. 네, 적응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저기 산책하기 좋은 곳이 있어요. 어떻게 가지? <laughs> 풀 좋아하는 끝순이. 줄만 없었잖아. 기분이가 좋아. 뭐하냐? 어, 줄 좋은데? 어이씨. 정말 이거 끝순이는 신이 났습니다. 여기 좋은데요? 음, 학교 근처라서 놀이터가 있어요. 서울아, 싫다. 얘만 신났네? 잠깐만 있어봐. 서울아, 줄 조금 더 길게 해줄게. 끝순아, 기다려. 아, 똥 싸려고? 됐어, 끝순아. 있어봐. 서울아. 응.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쟤만 신났네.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됐다. 서울이도 길게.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똥 싸, 똥 싸고 있습니다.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똥을 치워줘야 돼. 있어봐. 엄마 치워, 똥 치우고 똥 치우고 놀자, 야. 잠시만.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어이, 미안해. 진짜 황금똥을 쌌습니다.
원래 에카 가려고 했는데 다음 주로 미뤄졌어요. <laughs> 싸우지 마. 왜, 왜, 왜? 잠깐만. 일로 와봐. 기다려. 기다려.
Hickory dickory dock, the bee buzzed round the clock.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The clock struck five,
뚠뚠이, 언니한테 왜 그래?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저 또 미쳤네. 너 왜 그러냐? 어?
뭐하냐?
왜 그러냐? 가자. 왜?
Checked out the clock.
가라.
Clock struck six, fiddle six.
왜 그래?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어디 가려고? 어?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가자. 오메, 어디 그래?
Hickory dickory
어, 진짜 못 살겠다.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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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언니 알려줘. 옳지?
Hickory dickory dock.
나 진짜 웃긴데. 미친 것 같아. 오, 오, 오. 야, 너 싸우지 마. 언니한테 왜 그래?
아니, 사월이가 화가 난 줄 알았는데 이러는 걸 봐서는 장난치는 거였나 봐요. 이제 해가 좀 많이 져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자! 야, 야, 너 가만히 있어 봐봐. 어제 산 건데 미쳤네. 가자, 씨. 애들 씻기고 쉬어야겠어요. 가자. 짧은 산책 끝. <laughs> 애들 가는 발걸음이 무거워. 가자.